할렐루야, 연희교회 성경통독 가이드입니다. 이번 한 주간 통독할 성경 범위는 호세아 8장부터 오바댜 1장까지입니다. 각 장별로 내용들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호세아 8장에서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한 예고가 선포되고 있습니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을 덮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멸망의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우상숭배였습니다. 여로보암이 세워놓은 금송아지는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고 그 결과 그들은 우상을 섬긴 대가를 받게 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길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늘 잊지 말고 우리의 헛된 우상이 아닌 바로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복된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이어서 호세아 9장에서는 하나님은 앗수르 군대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죠. 만약 앗수르의 군대를 피해 애굽으로 도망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곳을 무덤으로 만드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결코 피할 수 없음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처럼 이 모든 심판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발생된 것임을 또한 말씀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0장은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를 상세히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두 마음을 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겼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어서 11장에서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사랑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으로 돌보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는 대조적으로 이스라엘은 우상을 따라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앗수르를 징계의 수단으로 삼으셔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계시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여전히 이스라엘을 향하고 있음을, 그리고 온전히 주님께 돌이키기를 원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호세아 12장은 이스라엘의 또 다른 죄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마치 그들의 조상 야곱과 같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야곱의 그 이름의 뜻은 속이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야곱의 이름처럼 하나님을 대적하여 싸우며 부정한 그런 재물들을 축적하고도 죄의식이 없는 그러한 이스라엘 모습을 바로 야곱에 빗대어 지금 책망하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13장에 등장하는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의 핵심 지파로서 북이스라엘의 초대왕 여로보암도 바로 이 에브라임 출신이었습니다. 에브라임은 하나님께 돌려야 하는 영광을 자신과 또한 우상인 바알에게 돌렸습니다. 그 결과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처럼 심판을 받아 사라지게 되는 그러한 심판을 주님께서는 경고하고 계시죠. 이처럼 우리도 영적인 교만함에서 벗어나 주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항상 서 있어야 함을, 그리고 하나님께만 영광 돌려야 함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호세아 14장에서는 이스라엘의 반역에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심판이 아닌 바로 하나님께 돌이킴이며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 것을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바로 우리의 우상들을 버리고 하나님의 긍휼의 그 사랑에 전심으로 반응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어서 요엘서를 간략하게 살펴보자면, 요엘은 하나님의 심판은 없을 것이라고 그 안일한 자세로 살던 유다 백성들에게 메뚜기 재앙이 그냥 평범한 자연재해가 아니라 바로 임박한 여호와의 날, 즉 하나님의 심판의 날임을 지금 경고하기 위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엘서 1장에서는 유다 땅에 심각한 재앙이 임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가뭄으로 곡식이 말라 죽었는데 또한 거기에 메뚜기 떼까지 곡식을 습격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여전히 술 취해 있을 정도로 이 문제를 그냥 평범한 사건으로 여기고 있었죠. 하지만 이는 언약의 저주이며 또한 임박한 심판의 전조임을 또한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을 또한 요엘서 1장을 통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어서 2장에서 요엘 선지자는 여호와의 날에 한 군대의 공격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군대는 메뚜기 떼만큼 커다란 위력을 가졌다고 경고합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아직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마음을 다해 돌이켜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뜻을 돌이키고 복을 내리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요엘서 3장은 소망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다를 징계하시기 위해 사용하신 바로 그 이방 민족이 보복을 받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하면 그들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백성은 승리를 얻을 것이고 높임을 받을 것입니다. 심판이 이루어진 것처럼 구원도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참된 소망 되신 주님을 우리는 온전히 신뢰하며 살아가야 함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어서 아모스서는요, 당시 북이스라엘의 경제적인 그런 번영의 그런 시기 가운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사이에는 평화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방 나라의 위협도 없었죠. 하지만 이러한 평안과 화려한 경제적인 번영의 이면에는 어두운 현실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그런 가진 자들에게 착취되고 있었으며 또한 힘 있는 자들은 약한 자들을 억압하는 그런 사회였죠. 이에 하나님은 남유다 출신의 농부였던 아모스를 통해 바로 그들의 죄악을 깨우치고자 하셨으며 참된 신앙과 정의로운 삶에 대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아모스 1장은 바로 이방 국가들의 죄를 나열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포악함과 잔인성 그리고 그들의 악함에 관한 것들을 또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며 또한 악을 반드시 심판하는 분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모스 2장에서는 유다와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정의가 나옵니다. 앞서 이방 국가를 향한 정의의 잣대를 세우신 하나님은 유다와 이스라엘의 죄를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정의의 잣대는 유다와 이스라엘에게도 공평하게 지금 적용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아모스 3장은 이스라엘을 향한 징계에 관한 예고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매우 특별히 사랑하셨죠. 하지만 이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사랑에 제대로 반응하지 않은 책임을 져야 합니다. 이방 나라가 하나님께 심판받듯 이스라엘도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것을 또한 말씀하고 계십니다. 4장은 이스라엘의 각종 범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귀부인들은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고 억압하였으며 자기 배를 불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악을 행하면서도 그들은 단지 하나님께 제사드리기만 한다면 그들의 죄가 사해지리라고 그들은 믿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짐승처럼 노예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고 있죠. 이어서 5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러한 종교적 행위를 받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찬양 소리 역시 듣기 싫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진정한 삶의 예배가 아닌 그저 형식적인 종교 행위를 주님께서는 받기를 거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반드시 드러나야 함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어서 아모스 6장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 지도자들에게 재앙이 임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징계를 받아서 겸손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받아 그 참된 복종과 순종의 삶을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징계는 비틀어진 것을 바로잡는 하나님의 수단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7장은 하나님의 경고와 또한 심판에 대한 환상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들판을 덮는 메뚜기 환상과 큰 바다를 삼키는 불 환상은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또한 측량의 도구인 이 다림줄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삶을 꼼꼼하게 측량하셔서 그들의 행위대로 또한 심판할 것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아모스 8장은 여름과일 한 광주리에 관한 환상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여름과일은 보관할 수가 없죠. 빨리 먹지 않으면 상하게 됩니다. 이처럼 여름 과일처럼 그들의 종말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했음을 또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본문은 이러한 종말의 원인이 인애가 사라진 불의한 사회적 타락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바로 이웃도 사랑하지 않음을 또한 보여주고 있죠. 이어서 아모스 9장에서 하나님은 제단 곁에 서 계십니다.
제단은 하나님의 은혜를 상징하지만 여기서는 심판을 상징합니다. 가난한 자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삶을 살았던 자들에게 성전은 더 이상 은혜의 자리가 아니라 심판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심판 가운데에서도 의인들에게는 소망이 있죠. 바로 하나님께서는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여 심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무너진 장막을 다시 일으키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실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타락한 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되지만 바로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할 것임을 또한 그 참된 소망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오바댜는 이스라엘과 형제 국가로서 바로 에돔의 배신과 또한 교만을 정죄하고 있습니다. 즉 오바댜는 에돔의 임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 경고하고 있죠. 에돔이 심판을 받는 가장 큰 이유는 10절의 말씀처럼 내가 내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 때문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에돔은 높은 곳에 위치한 그 자신들의 성을, 그 굳건한 높은 성을 믿고 의지하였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그 높은 그 성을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을 끌어내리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은 성도들에게 믿음의 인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세상 속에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세상의 조롱을 받습니다. 세상에 그 힘 있고 또한 명예가 있고 영광이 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만 궁극적인 힘과 명예 그리고 영광은 오직 하나님께 속해 있음을 우리는 그것을 끝까지 믿고 인내하며 하나님 나라에 걸맞는 삶을 살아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처럼 우리도 말씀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세상의 목소리가 아닌 주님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그러한 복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처럼 한 주간도 주님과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우리 연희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선지자들의 삶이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고 또한 심판의 이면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하나님의 말씀과 크신 사랑을 깨달아 죄에서 돌이켜 여호와께 돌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